안녕하세요, 이기자 가족 여러분. 네, 오늘도 우리 이기자 훈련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오늘 필승 종목이었던 화신, 뭐 화신 오늘 뭐 오십이 주 신고가 기록했었으니까 뭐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거예요. 물론 내일 어떻게 잡아야 될지도 궁금하실 거고요. 뭐 차트 보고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들은 뭐 내일 제가 오전 중에 뭐 적당한 가격, 뭐 적당한 가격이라는 게 뭐 따로 있겠습니까? 잡을 수 있는 가격이겠죠. 이렇게 잡았을 때 과연 화신이 더 상승할 여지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 한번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렇게 차트 보시면 이렇게까지 올라왔다가 약간의 조정, 그리고 바로 다시 반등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부분들도 네, 이렇게 추세선 물론 해쳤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지지되는 선을 정확하게 터치하고 다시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자동차나 자동차 부품주들 같은 흐름 역시 보이고 있고요. 이런 부분에서 뭐 연봉 한번 살펴보시면 연봉을 보면 뭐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역사상 신고가는 아닐 수 있으나 이천십일 년에 이 기록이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일봉 다시 보고 이렇게 보면 내일 잡는 게 중요하겠죠. 화신이 어떻게 더 상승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의미로 한번 우리 이기자 가족분들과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한번 이걸 보겠습니다. 최근에 외국인들이 계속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. 기관 역시 계속 사서 모으고 있는 것들을 이 부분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사모펀드나 연기금까지도 들어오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겠죠. 이런 부분들도 역시나 정확하게 주가 상승을 이끈다라고 보긴 어렵겠지만 충분히 가능성을 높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이거보다 저는 이렇게 화신, 어떤 기업을 이렇게 매수하시려고 할 때 이런 부분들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해요. 직접적으로 이 홈페이지 들어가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라는 내용들인데요. 한번 보시면 지금 보이시죠? 배터리 팩 케이스, 그리고 이런 내용들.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네, 알루미늄 주조공법으로 이렇게 차량 경량화를 시도한다. 이 부분들이 왜 중요한지는 방송에서 제가 잠깐 서-, 설명드렸었는데요. 물론 이제 전기차의 시대로 전환된다는 건 누구나 아실 겁니다. 그런데 전기차로 전환될 때 중요한 것들은 당연히 배터리 효율, 효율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죠. 그것도 중요하지만 차체, 그러니까 차량의 중량을 줄이는 것 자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 부분에서 지금 이 보이는 이 부분이 화신이 굉장히 주목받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이런 부분까지 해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 화신은 지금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주가 주목을 받을 때 조금 더 상승 모멘텀, 그러니까 상승 원동력이 더 크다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뭐 화신 워낙 좋은 회사니까요. 제가 이전에 필승 종목으로 소개해 드렸기도 하고 해서 오늘은 이쯤에서 유튜브 촬영 마치도록 할 테니까요. 화신 내일 같이 한번 잘 잡아서 투자 계속 이어나갔으면 합니다. 감사합니다.